지금 촬영되는 거야.
한 뛰면서 좀 이따 한 일 분 있다.
그, 크리, 크리스타노
야, 황희찬 새로운 별명 봤나?
뭐?
크리스, 크리스티 한우.
<laughs>
별명 존나 잘 진다니까 한국.
와! 리액션 너무 컸나? <laughs>
크리스티 한우. 와 씨.
누가 지었는데?
몰라. 끝나 보고 크리스티 한우 왜 저러는?
크리스티아노, 어, 개잘 지었는데? 크리스티아노.
너골.
아, 난, 슈, 난 슈팅을 못 때리겠다.
음, 아 근데 그때 네가 진짜 잘 찬 건데.
이제 앉아. 다시 한번 보여줄까?
어.
어디 어디로? 땅볼로?
어?
땅볼?
아, 명진이 보이더라.
아, 난 차면 넣는다. 나 이제 차면 넣는다. 영 점 다 잡았다. <laughs> 야, 크로스 조지네.
크로스 이피엘에서도 못 키겠다.
감기는 게 그냥 예술이네.
오늘 성용이 형이랑 상호 형 있으니까.
아, 손님 오셨네. 지민!
아, 미끄럽다.
어, 약간 음, 음바페, 음바페 많이 들어간다.
미안, 미안하죠, 미안하죠.
어?
미안하다.
아,
아, 이거 이거를 안 해.
어, 음바페 많이 들어간다.
아, 볼, 볼, 볼. 이 볼 그걸로 할까요?
지금 찍히고 있는 거야. 내, 내, 내 오늘 세레모니 이거다. 오늘 세레모니 요거다. 고프로. 근데 왜 찍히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. 아! 석영!
가족 운동장을 이용하시는 개인에게 다음과 같은 이용료 안내드립니다.
지금 코로나 시국에서는 공공시설 이용에 따른 안전 주의 사항을 반드시 준수해야 합니다. 이. 시설 이용 시 안심콜 이용하기. 삼. 운동장 내 반려동물 출입 금지. 사. 운동장 내 신발 반입 금지 및 음주, 흡연, 성매매 행위 금지. 오. 오토바이, 자전거, 운동 호두고 언제 시민의 안전과
오케이, 오케이.
바랍니다.
안녕하세요. Good shot! 오케이, 오케이. 아, 근데 우리 간격이 또 넓다 하니까 내려갔죠?
니, 니 항상 준비하면 지민가
성! 성 아이백, 아이백. 그렇지. 지민.
아니 뒤로 줘, 아니 뒤로 줘. 뒤로 줘버려. 오케이 오케이. 괜찮아, 잡아. 잘했어. 야, 자리 잡아. 반대, 우리 반대 다 있다. 반대. 그만! 상호 옵사이드 아니야. 상호 옵사이드 아니야. 아니 반대 줘버려, 반대 줘버려. 아 나이스, 여유 잡아. 백 가보자, 백 가보자. 여유롭게 해보자. 가보자. 이제 끝까지, 끝까지. 도현 좁혀. 도현 좁혀. 도현 반대 있다. 반대, 반대 도현, 반대 도현. Good shot. 성우, 성우 뒤에, 성우 뒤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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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우 뒤.
보여, 나이스. 요거 한번 가야지, 요거. 성룡, 상우.